네, 이십삼 번 보시겠습니다. 밑줄 친 这에 해당되는 그림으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. 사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어, 여기에 四合院이라고 나와 있죠. 요 사합원이죠. 요 사합원이 뭔지만 알고 있다면 다 읽지 않아도 오 번으로 어, 체크하면 되겠죠. 사 번. 정답은 오 번이고요. 한번 내용 보겠습니다. 这是一种传统的中国建筑. 어, 이것은 전통 중국 건축 양식이 건축물이고 它有三千多年的历史. 어, 삼천 년의 역사가 있어요. 名字叫四合院. 어, 四合院이라고 하고 어, 사합원이죠. 四就是东南西北四个方面. 어, 우리는 동서남북이라고 하는데 중국은 어, 꼭 동남서북 이렇게 얘기하죠. 동서남북 사개의 면을 얘기하고 四个方向的房屋 어, 围成一个口字的样子. 어, 네 개의 이 방향이 동서남북으로 되어 있는 요 어, 집에 집이 어, 둘러싸 에워싸고 있는 둘러싸고 있는데 뭘 둘, 어, 둘러싸고 있으면서 口字 요 어, 입구자 요 모양으로 어, 이루어져 있습니다라는 거죠. 사실 여기까지만 해도 어, 다 알 수 있는 거죠. 所以叫四合院. 어, 그래서 四合院이라고 하고 北京四合院最有特点. 어, 베이징에 있는 四合院은 어, 특색이 있는데 어, 最有名 가장 유명하기도 합니다라는 말이에요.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